네, 안녕하세요. 한서진의 코인뉴스. 오늘도 새로운 소식 들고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시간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애니메 코인인데요. 일단 지금 현재 0.3% 정도 빨간불이 들어와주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 굉장히 상승폭이 많이 부족한 상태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많이 빠지던 자리에서 또 이렇게 계속 부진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 앞으로 이 자리에서 이 애니메 코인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오시는 상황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물론 상승을 하게 될지 하락을 하게 될지 이런 방향성 자체에 대해서도 궁금하시겠지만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빠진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 선에서 적절하게 대응을 하면 좋은지, 또 이제 반등 자리가 다시 한번 잡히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바라보면서 우리가 또 안전하게 매도를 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우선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지금 이런 고점 구간에 최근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뿐만 아니라 기존에 이런 높은 고점 자리, 이런 80원대 부근에 물려 계신 분들까지도 충분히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는 긍정적인 자리가 다시 한번 나와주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 이 80원대 구간까지는 단기적으로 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때까지는 최소한 좀 지켜보시는 게 맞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최근 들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들이 이 애니메 안에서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또 움직여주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라는 건 결국 이 세력들이 살 때 같이 사고 팔 때 같이 팔아야 수익도 수익이겠지만 이런 물림 리스크 이런 것들을 최소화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요 내용, 현재 이 애니메 코인 안에서 세력들이 현재 준비 중인 내용들 상세하게 좀 풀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또 가장 궁금하실 부분, 현재 위치에서 상승이 나오게 될 경우와 또 이제 다소간 눌리게 될 경우 이 두 가지 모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 나가시면 좋을지 이런 대응 방법까지 하나하나 설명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의 시청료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현재 이 세력들이 이 애니메 안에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느냐 이 부분 천천히 짚어나가 볼 건데, 일단 지금 이 종목의 등락에 있어서 지금 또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는 부분이 바로 lock-up입니다. 여러분, 짧게 설명을 드리면 재단이나 세력들이 보유했던 이 발행 초기 물량들에 대해서 좀 일정 기간 동안 매도를 금지시켜둔 게 바로 lock-up이라는 건데, 일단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초창기에 투자한 코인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어떤 마음이 가장 먼저 드실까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내내 자금이 묶여있다가 드디어 매도가 가능해지는 시기가 온다라고 한다면 이 기회비용을 생각해서라도 최대한 좀 비싼 가격에 팔고 싶다라는 니즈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애니메 코인의 초기 물량을 떠갔던 이 매도 주체 입장에서는 기왕에 팔게 되는 거 당연히 더 비싼 가격에 매도를 하고 싶어 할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애니메 같은 경우에도 지금 43%의 물량이 아직 잠겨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 시점 이 lockup 물량이 조금씩 풀려나오는 이 시기에 맞춰서 매도가 가능해지는 이런 구간들 직전까지 더 비싼 가격에 팔기 위한 시세 펌핑 작업이 어느 정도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애니메 이 43%의 물량을 표면적으로 누가 들고 있나 봤더니 개발팀이 15%, 자, 여기 보이시는 domain expansion, 바로 재단이 도메인 유지 명목으로 쥐고 있는 물량인데요. 지금 11.8% 정도, 12%가량을 들고 있는 상태죠. 자, 초기 기여자 아주키사에서 7.44%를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물량들 전부가 생태계 보상이나 거래 형식으로 개인들한테 흩어진 게 아니라 특정 소수의 창구들에서 이렇게 전부 다 틀어지고 있는 구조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만약에 이런 물량들을 전부 개인들이 쥐고 있고 그 물량들이 풀려 나온다라고 한다면 사실 우리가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이 한날 한시에 절대 매도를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경우에는 시세를 설계하려는 세력들이 직접 물량을 틀어쥐고 있는 그런 상황, 즉 전체 유통시장에서의 매도 주체가 단 하나, 2개, 3개 이런 단일 계좌에 좀 집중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 발행 물량이 대부분 37.5%라는 이런 엄청난 물량이 airdrop 형식으로 뿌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물량이죠. 자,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보통 이렇게 생태계 보상이라던가 리워드 성격으로 뿌려진 거라면 누구에게 뿌렸는지 정확하게 공개하는 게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 애니메 같은 경우에는 타 재단들과는 다르게 초기 VC나 이 airdrop 물량을 떠간 지갑 주소도 없고 심지어 이 물량들이 당장 매도 가능한 100% 풀려나온 유통 물량이라는 점까지 감안한다면 이건 지금 누가 봐도 세력 전용 물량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조다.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이 애니메는 시세 부양을 위한 물량 배치가 이미 좀 어느 정도 끝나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이 lockup 해제 구조를 이용해서 이 시세 조작을 하는 경우는 이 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합니다. 리플만 하더라도 재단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시인을 한 바가 있고 오피셜 트럼프 또한 4월 18일 날 20% 규모의 lockup 물량이 풀려나가면서 18일부터 단 이틀 만에 100% 규모의 급등 구간이 나와줬죠. 자, 그 이후로는 똑같습니다. 이런 식의 하락이 나와줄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최근 제가 확보한 정보에 따르면 실제로 이번에 이 애니메 재단이 직접적으로 가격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이 토큰을 매집하겠다라고 이제 언급을 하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배포할 일정들이 잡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날짜뿐만 아니라 이미 매도 목표 가격과 그리고 누적 기준 거래량 이런 세세한 데이터까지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 말인 즉슨 이 세력들은 이미 본인들이 팔 구간을 좀 정해두고 있다. 즉 이 매도 목표가를 정해두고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요 일정들만 좀 잘 맞춰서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이런 구간들처럼 100% 이상 큰 수익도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매도 시기가 오게 되면 당연히 이 이후로는 여태까지 모아왔던 이 물량들을 이 윗구간에서 한 번에 때리게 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쭉 흘러낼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급등 직전 저점에 진입을 하셨다가 이 고점 부근에서 미리 좀 정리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 시세 부양 일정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일정과 수량 그리고 매도가에 한해서는 일부 공개를 좀 드리고 있고요. 종목명 애니메라고 남기신 분들께 제가 시원하게 이렇게 같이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런 저점 구간을 얼마나 잘 따내느냐 이게 좀 관건이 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애니메 코인이라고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제가 다른 종목 말고 이 애니메 코인에 대한 타점을 정확하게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래 제 번호로 애니메 코인 또는 애니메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고요. 또 여러분들 지금 같은 이런 어려운 시장 속에서 이런 구간들처럼 또 하루에 10%씩 꼬박꼬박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매일의 급등코인 같이 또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무료방에서 하루에 한두 개씩 단타 종목 그리고 타점까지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오전에 여러분들 출근 시간 맞춰서 오늘의 종목 10시 39분에 세이코인 추천드리면서 349원 매수가까지 같이 잡아드렸죠. 잠깐 차트를 보게 되면 10시 39분부터 3시 19분까지 정확하게 16.70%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000만 원씩만 들어가도 출근 시간 잠깐 시간 내서 160만 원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지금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같이 이런 수익 좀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이 단타라고 해서 수익률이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여러분들 100만 원 기준으로 매일 10%씩 수익 보면 한 달 기준 수익금이 원금의 6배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장에 따라서 수익률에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따로 문자 주신 분들께도 급등코인 추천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렸어요. 제가 한 달에 최소 3회 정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매번 꾸준하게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4월 17일 날 버추얼 프로토콜 보내드리면서 349% 구간 잡아드렸고 4월 30일에도 카이토 1165원 저점 잡아드렸죠. 다들 아실만한 에이셔도 제가 정확하게 5월 4일 날 매수가 41원 잡아드리면서 80% 이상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단타가 귀찮으면 이렇게라도 수익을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50% 이상 가는 코인이 시장에서 나와 줄 때 잘 먹어야 이런 거 한두 개만 잘 드셔도 계좌에 좀 여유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하루 10% 단타 그리고 50% 이상 급등할 히든 코인 정보 제 구독자분들에 대한 보답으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아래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